안녕하세요, 소연수입니다. 오늘은 이 컨트롤 박스를 좀 개조를 해야 된다고 해서 개조를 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 수동 판넬이죠. 수동 판넬 라인 제어 방식인데 여기 이 스위치 하나로 10개의 라인을 한꺼번에 이제 열고 닫고 이제 하는 라인 제어 방식입니다. 여기다 이제 그 타이머 24시간 타이머를 설치를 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번 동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 자, 요거 어떻게 하는 앞부분은 뭐 크게 필요 없고, 이제 중요한 건 요 앞에다가 이제 판넬을 하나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요거는 왜 뚫어야 되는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고, 내부에 보면은, 이렇게 있죠. 내부에 보면은 내부 사진은 이렇고, 그러니까 앞판의 뒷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여기다가 이제 부속을 두 가지 사셔야 되는데, 두 가지 사셔야 되는 부속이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는 select 스위치입니다. 요게 3단 스위치 select, 3단 select 스위치, 이 스위치가 세 곳으로 움직입니다. 쉽게 말하면 수동, 정지, 자동. 2단으로 되는 거는 이제 두 군데밖에 못 움직이죠. 그러니까 정지를 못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사실 때 select 스위치 3단을 사셔야 되고, 또 사셔야 되는 게 이제 해바라기 타이머인데, 이 해바라기 타이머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이제 이 부분이 해바라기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제 해바라기 타이머라고 하는데, 해바라기 타이머 보면 밑에 이제 이 단자죠, 단자. 이 단자가 이제 4개가 있는 게 있고, 4개 있는 게 있고, 5개가 있는 게 있습니다. 우린 자동 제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5개짜리를 사야지 편합니다. 만약에 이게 4개로 되어 있으면 이제 릴레이를 하나 더 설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하려고 하면은 요 5핀짜리로 이제 구하시면 됩니다. 5핀짜리로 구하시고, 요걸 이제 어떻게 하는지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요 select 스위치를 여기 해야 되니까 이 select 스위치를 이걸 설비를 하려고 하면은 25파이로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25파이 구멍 뚫는 게 아까 여기 요 부분이 아마 자리가 빌 겁니다. 요 부분이 아까 뒷판으로 보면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에다 25mm 하나 뚫으셔서 이 select 스위치를 먼저 설비를 하셔야 됩니다. 설비하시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이제 결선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이제 한번 해봅시다. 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로딩을 해야 되니까. 자, 로딩이 이게 뒷판이죠. 뒷판. 아까 봤는 뒷판. 뒷판이고, 자, select 스위치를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자, select 스위치를 이렇게 불러오면은 여기 불러왔죠. 여기다가 설비를 해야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이즈 비슷하게 이렇게 한번 맞춰 봅시다. 여기다 이제 뒤로 가면 이렇게 붙겠죠. 이제 스위치를 밑으로 가든지 위로 가든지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사용자 편의로 하면 되니까. 자, 요렇게 하시고, 자, 또 한 개 또 필요한 게 아까 또 타이머. 타이머는 이게 타이머인데, 타이머는 이제 설비를 어디 해야 되느냐. 이제 뭐 어려우면 요쪽 옆에 판넬, 이 옆에 있죠. 옆에 여기 이쪽 판넬에 하시든지 뭐 이쪽에 하시든지 편하신 데 하시면 됩니다. 핏으로 박으시든지, 예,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더 봅시다. 결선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결선을 어떻게 하는지. 타이머도 이제 불러왔습니다. 타이머는 이제 아까 판넬 옆에 붙이시든지 하시면 된다고 이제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했고, 이제 이 결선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조금 확대를 해야지 편하게 보이겠죠. 자, 아이고, 멀미가 나네요. 자, 요렇게 됐습니다. 결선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봅시다. 자, 잘 보이죠? 자, 우리가 결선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는, 요 세 부분, 요 타이머 중요합니다. 이 타이머가 아니고 이 타이머인데, 요 스위치, 이게 수동을 했을 때, 이제 수동으로 했을 때 열림 닫힘 하는 걸 이제 하는 거니까, 자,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냐, 우선 요 밑에 적색 점프 있는 이 부분 있죠. 적색 점프 있는 이 부분, 요 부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이고, 색깔이 없어졌네요.